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상한가를 꿈꾸면서 일어나는 주식 멘토 민경철 인사드립니다. 네, 먼저 우리 현지 시간 금요일 미국 증시는 네, 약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가까이 전방위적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코스피 지수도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서 지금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로 글로벌 증시가 좀 전방위적인 좀 하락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백신을 맞으면 뭐하냐? 그 바이러스가 진화해서 그 백신의 효능이 예, 뭐, 뭐 없어지는, 무효화시키는 그런 바이러스가 진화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러한 바이러스가 확산되게 된다면 영국처럼 네, 우리가 코로나십구 이제 델타 이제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네, 어게인 코로나가 네, 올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우려로 인해서 오늘 우리 증시에서는 네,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전방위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고, 뭐 그 외에 좀 전방위적으로 과거에 코로나십구 팬데믹 현상 때 조정을 크게 받았던 종목군들이 오늘 좀 전방위적으로 크게 좀 낙폭을 가져간 좀 마음 아픈 월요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자, 이거는 일각의 뭐 풍문입니다만, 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뭐 엑스파일에 대한 그런 시장의 풍문으로 인해서 오늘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관련주들이 오늘 네, 전방위적으로 좋은 흐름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 대권 적합도 오 위 지지율 사 점 오 퍼센트를 도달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지지율이 약 사십 퍼센트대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대로 네, 줄어들었다라는 소식 때문에 오늘 네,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의 정치 테마주들은 조금은 전방위적인 조정을 보였고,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이제 관련주들이 뭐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을 뭐 대체할 수 있는 야권의 대권 후보로 좀 거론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 관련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자, 어떤 종목들이 가장 뜨거운 맛을 우리들에게 선사했고, 어떤 종목들이 가장 큰 뭐 인생의 쓴맛, 뭐 손실의 쓴맛을 보여줬는가 함께 살펴보시고, 그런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기술적인 관점에서 면밀하게 살펴보고 가는 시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첫 번째로 자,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관련주로 한세엠케이 종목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오늘 네, 신고가 돌파를 시도한 상황입니다. 자, 기업 개요 들어가서 이제 한세 엠케이가 뭐하는 기업인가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에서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총 지분 육십칠 퍼센트 정도를 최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전일자 시가총액 육백삼십억 정도, 그리고 오늘 상한가 기록하면서 시가총액 약 팔백억 정도까지 올라갔는데요. 자, 본 종목 지금 김동영 네, 대표이사님께서 우리 고등학교 네, 경기고등학교 나왔고 서울대 나와서 우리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과 같은 고등학교 같은 대학교 출신이다라는 네, 학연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우리 김동 이름 발음하기 좀 어려운데 김덕령 대표이사님과 우리 윤 총장님과 고등학교, 대학교 동문이다라는 사실만으로 오늘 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이 고점 영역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본 종목 밑으로 주요한 지지 구간 자, 오천사백 원, 오천오백 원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 오천오백 원까지 시세가 한번 분출이 됐었는데, 자, 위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 조정을 받았던 과거력이 있는데요. 자, 위 가격대를 다시 한번 거래대금 거래량 수반하면서 뚫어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요한 지지 구간은 자, 오천사백 원 그리고 오천오백 원이다 라는 이야기 남겨드리고, 자, 일봉상의 큰 그림에서 우리 한세엠케이 종목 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 년도 실적 추정치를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이 종목의 실적이 자, 안 좋아지게 되면서 자, 이천십팔 년도 실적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삼천이백억 그리고 삼천억, 이천이백억으로 자, 해가 거듭할수록 네, 이 기업의 실적이 좀 안 좋아지게 되면서 과거 주가 이만 천 원에서 자, 이천 원 밑으로 주가가 십분의 일 토막이 났었는데요. 그러, 그렇게 조정을 받은 이 박스권 상단에서의 자, 우상향 국면으로 네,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가 여부를 네, 우리는 이 오천사백 원, 오천오백 원 구간 지지받는 여부로 이제 판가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위로의 목표가 일단은 정치 테마주로서의 불이 붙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점에서 일 차 목표가 칠천, 칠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팔천 원에서 구천 원 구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위 가격대까지, 자, 이 매물 구간까지 추가 시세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들 네, 부분 분할 매도 진행하시고 남은 정말 일부 수익분으로만 네, 만 원 플러스 알파 구간까지의 네, 추가 시세 자율적으로 노려보는 형태로 네, 다음 네, 보유하고 있는 비중의 행복 실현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우리는 자, 뭐 한세엠케이 종목들처럼 자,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 영역대에서 우리 추세 하단 영역대에 추세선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저점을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저점 영역대에서 우리는 저가 매수 진입 기회를 자, 노려봐야 된다는 관점에서 본 종목이 향후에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을 시 미보유자분들은 이 구간에서 손절 몇백 원 짧게 잡고 이렇게 저가 매수 기회 좀 노려보시는 형태로 거래, 다음번 거래 좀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이제 오픈베이스입니다. 자, 원래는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이 자, 인공지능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과거에 자, 급등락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첫, 두 번째로 자, 안철수 전 의원의 네, 우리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자, 이천십칠 년도 오월 대선 전 육천오백 원까지 정치 테마주로서의 시세를 만들었던 과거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천이백 원짜리, 천삼백 원짜리가 육천오백 원까지 약 다섯 배 정도 뜨거운 시세가 만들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의 실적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 자, 매출액이 늘어났네요. 자, 영업이익 좋아졌습니다. 자, 하지만 주가가 다섯 배 올라갈 만큼의 실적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만 당시에는 네, 안철수 전 네, 당대표의 네, 정치 테마주로서의 부각이 되면서 다섯 배의 시세가 분출이 되었던 모습이다. 자, 그런데 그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과 우리 코로나십구 폭락장에서의 이중바닥을 다지고, 즉 십만 불, 백만 불짜리 매수 타점을 주고 나서 이 박스권 상단을 오늘 네, 돌파하면서 앞으로 이 종목이 직전의 고점 영역대, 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구간까지 추가 시세 만들어내겠다라는 의지를 오늘 주식시장에 천명하였다. 이렇게 좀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과거에는 안철수 관련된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됐다라고 한다면, 자, 오늘의 상한가를 기록한 이유는, 자, 이 종목이 이제 정진섭 회장님, 자, 우리 자, 최대 주주인 정진섭 회장님께서 자, 지금 최 원장, 최 감사원장님과 같은 공야, 고향 사람이고 같은 경기도, 경기고등학교를 나왔고 같은 서울대를 나왔다라는 이슈 때문에 자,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이 오늘 또다시 자, 직전의 고점 영역대까지 추가 시세가 나오게 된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최근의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 거래 연속적으로 자, 어제도, 어제도 거래량 수반하면서 시세가 분출됐고, 자, 오늘은 시초 갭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서 오늘 상한가를 도달한 만큼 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 구간 저는 오천오백 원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이 육천오백 원 구간을 돌파하느냐 여부 확인하시면서 일 차 분할매도 청산기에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육천오백 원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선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육천오백 원으로 올려서 잡고 추가적인 대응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오픈베이스, 자, 우리는 지금의 구간을 네, 저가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 아니라 우리 매수를 하기 좋은 구간들, 과거 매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 이중바닥 향후에 만들어질 우리 십만 불, 백만 불, 천만 불짜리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왔을 때 저가에 공략하셔라. 지금의 구간은 기보유자의 영역으로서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 그리고 그 이후에 추가 시세는 정치 테마주로서의 뭐 위-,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혹은 오천오백 원, 육천 원 구간을 이탈하기 직전까지만의 시세를 좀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분봉상의 흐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초, 네, 시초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자, 장중에 눌림목은 있긴 했지만 자, 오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상한가 도달한 모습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이 오천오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시세 노려보시는 걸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자, 다시 한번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관련주로 오늘 추가 시세를 만들어낸 자, 피피아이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피아이 종목도 지금 최재형 감사원장님과 우리 네, 대표이사님께서, 지금 김진봉 대표이사님께서 고등학교, 대학교 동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경기고등학교, 서울대, 뭐 대표적인 뭐 당시에 이제 뭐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던 뭐 그런 뭐 학교들이기 때문에, 자, 김진병 대표이사님이 우리 네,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과 같은 고등학교, 같은 대학교 출신이다라는 사실만으로 오늘 이 종목이 또다시 장중에 급등하는 현상이 또 나타나게 됐다 부, 부분입니다. 자, 정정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검찰총장님이 아니라 최재형 감사원장님과 네, 동문이다라는 이슈입니다. 자, 윤석열 검찰총장님도 서울대 나왔어요. 그런데 뭐 일단은 경기고등학교 그리고 서울대를 같이 나온 부분들이 네, 지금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앞으로 뭐 한일단조 이루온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만, 자, 서울대 동문이다, 경기대학교 동문이다, 혹은 고향이 우리 경남 진해 출신이다 라는 이슈, 이슈를 가지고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 만큼 상장사들 중에서 소재지가 경남 진해에 있거나 혹은 그쪽에 땅을 보유하고 있거나 토지를 보유하고 있거나 공장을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대표이사 혹은 뭐 회사의 임원들 혹은 감사인이 서울대 출신의 경기고등학교 출신이다 하면은 우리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우리 네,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후속 후발 네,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부분을 좀 인지하시면서 앞으로 거래 좀 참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피아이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지난주 금요일에도 주가 급등한 이후에 자, 오늘 자, 구천육백 원까지 네, 조정은 있었습니다만 자, 위 시초 갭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오늘 십칠 퍼센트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네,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린 부분은 네, 부정적인 모습이긴 하지만 자, 밑으로 구천육백 원 그리고 구천오백 원 구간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자, 이 우상향 추세가 네, 끝나지 않는 선에서 끝까지 좀 충분한 시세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겠고, 자, 일단은 본 종목이 돌파하지 못했던 만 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자, 만 이천오백 원 구간까지 자, 추가적인 상승 구간에서 네, 기 보유 비중의 청산 기회 좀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를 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리고 자, 매수하기 좋은 영역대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본 종목이 자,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우리 코로나십구 지난해 폭락장에서의 저점과 그 이후에 만들어진 자, 과거의 상승분을 다시 반납한 저점 이중바닥, 삼중바닥 영역대를 지나서 다시 한번 주가 과거 자, 오천오백 원 수준에서 지금 만 원까지 단기 구십 퍼센트 정도의 시세가 분출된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다시 한번 매수하기 좋은 자, 오천 원에서 육천 원 가격대까지 주가 조정 시 우리는 위 가격대에서 저가 매수, 매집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명심하시고 메모해 두시고, 뭐 메모지 잃어버릴 것 같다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림에 혹은 뭐 어플을 통해서 이 주식이 얼마 도달했을 때 알람 뜰 수 있게도 설정할 수 있고 혹은 매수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을 수도 있으니 자, 미리미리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심장 속에 마음속에 머릿속에 네, 기억하셔서 반드시 앞으로의 거래 좀 매수하기 좋은 지점 왔을 때 좀 활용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일단조 종목입니다. 자, 지금 한일단조 종목이 최근에 굉장히 큰 시세가 만들어져서 오늘 한일단, 한일단조 주주분들은 굉장히 모두가 좀 행복한 네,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 북한이 자, 구 차 핵실험을 진행했을 당시 주가가 자, 사천백 원 구간까지 좀 시세가 분출되었던 모습입니다. 자, 사천이백 원, 뭐 사천, 뭐 사천 원 수준까지, 자, 이 사천 원 구간이 자, 한일단조 종목이 근 십 년 동안의 최고점 영역대인데요. 자, 이 십 년 만에 고점을 오늘 자, 돌파를 했습니다. 자, 정말 대단, 대단합니다. 자, 이 십 년 만에 저, 십 년 만에 고점, 그리고 우리 이천, 이천육 년도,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 자, 거의 뭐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 거의 십 년 만에 고가를 오늘 장중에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자, 앞으로 본 종목의 추가적인 목표가 저는 사천육백 원 그리고 오천이백 원 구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이 사천육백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주가 천오백 원, 다시 한번 주가 천 원, 다시 한번 주가 뭐 이천 원 수준, 다시 한번 주가 네, 이천오백 원 수준까지 폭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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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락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앞으로 이 사천육백 원 구간과 이 오천이백 원 구간이 이 종목에 자, 매도하기 좋은 구간이다. 자, 이 구간 차익 실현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청산하지 못하면 그 이후의 낙폭이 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분의 일 토막, 사분의 일 토막, 크게는 오분의 일 토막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네, 뭐 엄청난 리스크가 기다리고 있다는 관점에서 자, 본 종목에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 저는 과거의 상승분을 자, 반납한 이 추세 하단 과매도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일단조 종목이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까지 빠진다면 우리는 이 구간 한일단조 종목 저점에 물량을 공략해도 좋은 구간이다. 자, 근 뭐 십오 년 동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중에 네 번 모두 수백 퍼센트의 수백 퍼센트의 좀 상승 대시세를 만들었던 이제 매수 유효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매수하기 좋은 구간, 자, 천 원에서 천오백 원 구간 조정 시 적극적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저가 매수 기회에 좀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의 구간에서는 올라간다고 해서 뜨겁다고 해서 따라붙지 마시고 네, 사천육백 원까지, 오천이백 원까지 보유하고 있는 비중에 다수 비중 청산 기회 노려보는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과거에 우리 사천이백 원, 사천 원까지 좀 시세가 분출된 이후에 자, 윗꼬리가 달리고 자, 음봉권의 캔들이 만들어지는 시점부터 주가가 차익 실현이 크게 좀 떨어지면서 사천 원 저점 고점 대비 자, 이천이백 원까지 단기간에 한 달 동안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오고요. 또다시 주가 천팔백 원까지 단기간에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무너지고 자, 천육백오십 원까지 단기간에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네, 한 몇 개월 만에 네, 박살났던 것을 고려한다면 우리는 지금의 구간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네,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인다면 네, 우리는 이 추세 상단에서, 네, 이 추세 상단에서 차익 실현 떨어졌을 때의 낙폭을 고려해서 우리는 가능한 자, 최소한 뭐 천오백 원, 천 원 적극적인 관점에서의 중장기 매수 타점, 그리고 네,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 구간까지 주가 빠졌을 때 추세 하단에서 자신 있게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고, 자, 오늘 분봉상으로 자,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시세가 분출되었던 자, 우리 삼천육백오십 원 구간, 자, 삼천육백오십 원 구간을 자, 마지노선으로 잡고, 자, 이 삼천육백오십 원과 이 삼천팔백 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의 좀 추가 시세 노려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루온입니다. 자, 이루온 종목도 오늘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정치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지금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본 기업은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이승구, 네, 우리 이승구 대표이사님께서 네, 서울대학교 네, 동문이다 라는 이슈를 가지고 네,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소재지만 놓고 보면은 네, 성남 분당구 우리 판교에 위치했기 때문에 지금의 네, 경기도지사님, 뭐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그리고 그 전에는 네, 과거의 구 성남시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의 정치 테마주로도 거론이 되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에 우리 이승구 대표이사님께서 뭐 이러려고 서울대를 나온 건 아니겠지만 우리 최재형 감사원장님과 함께 네, 정치 테마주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우리 서울대학교 네, 동문이다 라는 이슈를 가지고 지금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실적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의 실적, 네, 기업 분석 들어가서 재무제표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자, 일 분기 실적은 오 퍼센트 늘어났고요. 작년 일 분기 마이너스 삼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흑자 전환하긴 했으나 주가가 자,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갈 만큼의 호실적은 보이지 않았다. 즉, 실적과 무관하게 주가가 과거 천삼백 원짜리가 오천칠백 원까지 약 네 배 폭등한다는 것의 의미는 이 종목은 실적에 기반해서 올라가는 실적주의 모습이 아니라 실적과 무관하게 상승하는 테마주, 급등주, 작전주, 정치 테마주로서의 움직임을 자, 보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본 종목의 과거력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이루, 이루온이라는 종목이 과거에도 좀 대시세를 만들었을 당시 자, 어디까지 강세가 지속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우리가 천장 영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음봉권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거래대금 동반한 캔들의 시가와 종가를 차례대로 이탈한다면 그 이후에는 대폭락이 오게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이루온 종목 자, 지금 뜨겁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밑으로 오천백 원 구간 그리고 자, 오천이백 원 가격대를 이탈했을 때 가능한 전량 청산하심으로써 앞으로 있을 수 있는 대폭락 혹은 이 단기 조정을 좀 피하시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제 이루온이라는 종목이 지금 우상향 추세가 좀 지속이 되어가고 있는 것은 네, 맞습니다. 하지만 네, 다음번 네, 이 주가의 조정이 우리는 다시 한번 자, 이 구간 자, 삼천사백 원 수준까지 자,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구간까지 추가적인 낙폭을 조정을 좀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을 좀 염두하신다면 우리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삼천삼백 원 그리고 삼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하고 네, 저가 매수 기회에 단기 시세 누르면은 좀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최재형 감사원장님 관련주로 오늘 뜨겁게 움직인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을 여기서 마-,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김동연 전 거-, 경제부총리님의 관련된 정치 테마주로서 충청 대망론의 그런 대장주로서 시세를 오늘 만들어낸 자, PN풍년 종목 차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N풍년 종목도 실적과 무관하게 움직이는 정치 테마주입니다. 자, 경기도 안산시에 소재해 있고요. 지금의 시가총액 천억 원 정도 오늘 상한가 기록하면서 시총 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기업 분석 들어가서 재무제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십팔 년도 매출이 육백십팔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매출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자, 십이 퍼센트 늘어났고 흑자 전환 기록했으나 주가가 자, 천이백 원짜리가 만 사천 원까지 천 퍼센트 넘게 올라갈 만큼의 실적 개선이 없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PN풍년이라는 종목은 네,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님의 그런 정치 테마주로서 부각이 된 것이다 라는 이야기 남겨드리고, 자, 과거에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권의 캔들을 만들었던 자, 만팔, 정정하겠습니다. 만 이천팔백 원 구간이 이 종목의 앞으로 정말 주요한 지지 구간이 될 것입니다. 자, 과거에 이 만 이천팔백 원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했을 때의 주가가 단기간에 자, 구천 원까지 구천사백 원 영역대까지 조정을 받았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이 자, 구천 원에서 구천사백 원까지 빠지고 여기서 단기 저점 다지고 분봉상, 일봉상 리바운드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모습이 자, 구천 원, 구천사백 원 구간까지 왔을 때 소액 단타로 이런 형태로 네, 단기 시세 누르보는 매매 전략 좀 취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고, 자, 본 종목은 추가 상승 시 일 차 만 사천 원, 이 차 만 오천 원 구간까지 보유 비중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다수 비중 청산하시고 네, 주요한 지지선 만 이천팔백 원 구간 지지선 대응해 나가시는 걸 권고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우리가 이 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의 대시세를 노려보게 된 진단키트의 아버지 종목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제 씨젠이라는 기업인데요. 자, 어떻게 보면은 자, 뭐 아버지라는 것이 뭐 하늘과도 같고 뭐 이런 뭐 이야기들이 있죠. 자, 정말 뭐 하늘처럼 우주처럼 네, 폭등했었던 작년의 시세를 자, 반납한 저점 영역대 우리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씨젠이라는 종목이 자, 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 원 정도 했었던 주가가 자, 정말 우주급까지 올라가면서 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왔어요.
뭐 때문에? 진단키트 실적 폭발하면서 실적에 기반한 네, 실적이 수반되는 네, 폭등이 나왔습니다. 뭐 영업이익 수천 프로, 매출액 수천 프로 늘어나니까 뭐 자연스럽게 뭐, 네, 뭐 씨젠이 기업의 주가도 뭐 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었던 모습이고요. 하지만 자, 백신 개발 이슈 그리고 백신이 국내 도입된다는 이슈 등으로 인해서 과거에 십육만 원짜리가 자, 우리 육만 원까지 예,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자, 우리는 과거 여기서 일 분기 실적까지 백 퍼센트 정도의 시세를 노려봤고, 다시 한번 과거의 상승분을 자, 반납한 저점 영역대에서 자, 유월 구일 날, 자, 이날 자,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 영역대 공략해서 자, 백 퍼센트 정도의 시세를 노려봤다. 자, 그리고 우리는 자, 이 음봉권의 캔들 강세 전환되기 바로 전날 공략을 해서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과 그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만들어지는 이중바닥 육만 이천 원 구간 밑으로 우리 저가 매수 진입 기회 노려보는 거 권고드렸고, 자, 일 거래일, 이 거래일, 삼 거래일, 사 거래일, 오 거래일, 육 거래일, 칠 거래일, 팔 거래일 만에 오늘 장중에 자, 플러스 십팔 점 팔오 퍼센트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면서 자, 우리가 자, 우리 유월 구일에 공략했었던 가격 대비 이십일 퍼센트 추가 수익권 도달한 상황입니다. 자, 본 종목 밑으로 칠만 원 구간 이탈하지 않을 시 다음 목표가 저는 팔만 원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팔만 원 구간까지 추가적인 네, 시세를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 부분 청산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이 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네, 그런 뭐 확산에 대한 우려로 진단키트 수요 하반기에도 유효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 분기 실적 발표, 상반기 네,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추가 시세를 기록한다면 자, 최종적으로는 구만 원에서 십만 원 구간을 목표로 기보유 중인 물량을 올라가는 기간 동안 분할 매도 진행하시면서 행복 실현 진행하는 매매 전략 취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주가 육만 원 부근까지 빠지고 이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고 삼중바닥 만들어지는 모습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신다면 네, 저가 매수 진입기에 다시 노려보셔도 좋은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견해를 밝혀드리면서 자, 오늘 하락한 종목들 빠르게 몇 종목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디지털 조선입니다. 자, 오늘 디지털 조선이 자, 지금 네, 우리 윤석열 대변인직을 이동윤 변호사님께서 이제 사퇴한다라는 영향 때문에 자, 시초 갭으로 주가가 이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종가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 고점 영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네, 적은 거래량으로 박스권 횡보를 유지하고 있다가 네, 우리 네, 뭐 대변인직을 사퇴한다라는 이슈를 가지고 네, 과거에 우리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자, 이 캔들의 종가를 시초 갭으로 이탈하고 그 직전에 상한가 캔들의 종가도 오늘 이탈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자, 오늘 분봉상으로 자, 오천 원 구간을 이탈하면 네, 아마도 네, 추가적인 낙폭을 좀 가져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본 종목에 매수하기 좋은 지점, 저는 자, 최소한 주가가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 일봉상의 추세 하단 영역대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았을 때 저점을 다지고 여기서 반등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좀 접근 금지 명령을 좀 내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실적과 무관하게 이제 정치 테마 이슈로 올라갔는데, 그 정치 테마 이슈로 올라간 그 연결고리가 오늘 소멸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과거의 상승분을 충분히 반납하는 구간까지 네, 어디서 저점이 만들어지는지를 충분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좀 이야기 남겨드리면서, 자, 마지막 종목 NE능률 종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NE능률 종목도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님 충청 대망론에 대한 그런 뭐 염원을 가지고 굉장히 큰 시세를 만들었던 종목인데요. 자, 이천팔백 원, 삼천 원짜리 기업이 삼만 원까지 열 배 가까이 폭등한 이후에 오늘 약세 전환됐습니다. 자, 첫 번째 고점 영역대에서 약세, 약세 전환이 됐을 때 사월 중순부터 우리 오월 말까지 좀 낙폭을 좀 이 박스권을 좀 가져갔던 것들을 고려한다면 지금 유월 말이니까요. 한 팔월 달까지 다시 한번 이 박스권 추세 하단 영역대, 자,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 원 가격대까지, 자, 이 만 오천 원 가격대, 자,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 가격대까지 좀 충분히 좀 조정을 받게 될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만 사천오백 원, 만 육천 원 가격대 지지 반등 여부를 충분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 지금의 구간에서는 자, 관망 이후 여기서 저점 다지고 여기서 반등 들어오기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는 공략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좀 코멘트 남겨드립니다. 자, 어찌됐건 이 상한가 기록한 캔들의 종가를 이탈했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은 자, 이만 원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저는 오늘 다 하지 못한 이야기들 네, 화요일 장마감한 이후에 우리 다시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